그 정도 들어가야 돼.
이게 요령만 있으면 더 손 안 봐도 될 것 같아.
어. 어, 잘 만들었네, 이 정도면.
각도로
이게 딱 좋다. 그지? 그 미세한 차이가 바퀴고 안 바퀴가 엄청 차이가 나는 거야. 각도를 오, 어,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아까 뭐 그러더라고.
들어가야 돼.
이 정도면 딱 좋아, 지금.
바뀔 때는 여유로게 달려갖고 바퀴
바퀴를 뚫어서, 어, 뭐야.
안 해버려.
어, 어, 나, 우와. 나도 봤는데. <laughs> 통화로 지금. 색감 죽이죠, 저거. 저거 버터구이에 먹어도 맛있어. 아, 오징어를 <laughs> 주환이 형이랑 같이 딱 봤네. <laughs> 역시 주환이 형이 동작이 빨라. 야, 나 여기 오징어 있는 거 처음 봤다. 이게, 이게 뭐 없는 게 뭐야, 여기. 달래미도 뭐 잡았어? 뭐? 많이 잡았네. 새까만 거?
귀엽게.
소라? 오, 오, 예린이.
또 한 마리 있어요?
오, 잘했어.
잡았어요?
소라. 뭐야, 돌이야?
골뱅이 큰 거.
어이구, 그래도 크다. 이거 보여줘봐요. 어이씨, 그래도, 야, 주먹, <laughs> 어, 지금.
아, 너 캠, 캠 켜놓은 거구나. 아, 욕하면 안 되겠구나.
<laughs> 아니, 해도 돼. 편집해요. 뭐, 살짝, 사, 살짝만 해도 툭 해요?
어? 아까도 처음에 딱 걸린 거 있지? 어. 걸린 느낌 있지?
그거는 커서 딱 느낌이, 어, 여기 있다. 뭐, 뭐 있다.
다른 것도 걸린 게, 그게 뽀글뽀글 올라온다니까. 여기 지금, 여기 뽀글뽀글 올라오잖아, 여기.
거기야? 여긴데? 어.
어, 맞네. 이거 은근히 재밌다니까, 이거. 어, 그렇지.
은행아, 이거 이거 만들까? 만들어야겠어.
근데 빨리 갈 필요가 천천히 가야 되네.
그래, 천천히 가야 돼.
와. 백합, 백합. 와, 사이즈 죽입니다. 와우. Good. 야, 이런 게 있긴 있네. 야, 이 요령이, 요령이 없어. 각을 많이 세워야 돼, 나를. 생각해보니까. 그 좀 더 들어가야 되고. 응, 이제 됐다. 자리 잡았다.
어, 이 정도면 씨알 좋은데.
어?
어디가? 어디 쪽에? 여기? 어? 있다, 있다, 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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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알았어. 아니, 형 갖고 가요.
<laughs>
네, 그거 몇 개 갖고 가서 뭐해.
턱 하지, 그냥.
그러게.
어휴.
아, 느낌 뭐야.
근데 문제는, 어, 씨알 좋다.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저, 어디?
어, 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. 왼쪽.
조개 껍데기 같은데, 방금?
음.
어, 아니다. 어, 잘, 잘 잡네.
오, 좋다.
어씨, 잘 잡네. 야, 니가 하니까 잘 돼, 왜? 내가 할 때는 안 되고.
아, 나는 이걸 만들어서 이걸로 해야 되겠다. 소라, 소라 몇 마리 붙여.
<laughs> 야, 동주밭에 가도 이런 걸로 갔다 하면은 동주 겁나 캐겠는데?
음.
저거는 우리 많이 지나쳐 왔어.
오, 여기 있다.
어디 쪽?
백 퍼센트.
어, 여기 있다.
어, 그래.
어우, 저, 야, 씨알 좋다.
얼로도 잡아보고 이걸로도 잡아보고 잘 좀.
어, 야, 어, 지금 윤행이가 세 마리 잡은 거야, 여기서.
많이 잡았네?
참,
오, 많이 잡았네?
고세, 짧은 시간에. 지금 은근히 잘해, 쟤.
응?
처음 했던 건 다 잘해. <laughs>
잘 쳐.
응?
두세 번째부터 안 돼.
이거 요령은 천천히 해야 되는 거네. 좀 빨리 하려고 그랬더니, 빨리 하려니까 감이 좀 떨어져. 어,
아, 그래가,
백합 네 마리. 칼, 마, 칼날을 많이 갈아야겠어요.
응?
음, 더
많이 갈아야 돼.
아니야.
걸면
각각지게.
내 거는 되게 많이 간 거거든. 어린이 때도 저렇게 안 놀았대.
<laughs> 아, 오늘 이거 회에다가 소주 한잔 먹고 잘까? 이제 가자. 이제 해봤으니까.
하나, 하나만 더.
그래.
하나만 더 캐고?
마지막
백합이 이렇게, 이게 백합이야?
백합. 이거 해감 안 해도 되는 조개.
어, 와, 그래?
오, 여기
지금 비브리오
잡은 거 아니야?
가운데.
여기? 여기?
아니, 여기 볼 밑에.
응?
어? 뭐 쩍 하는데?
이게 너무 빠른가 보다.
아닌데? 없는데? 굴껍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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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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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 소리 난 거야.
가운데 귀,
새, 새끼.
어, 많긴 많네.
아, 되겠네.
새끼도 많아.
아, 새끼까지.
하는 것까지
야, 담, 담아놓고 와. 크, 크지?
우와, 색깔 예쁘다.
어, 철수합시다.
참, 가서 식구들 하나씩이라도 <laughs>
그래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두 개 득템. 어디, 어디다 놓았어?